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스타벅스에서 시행하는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카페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이 쿠폰 한 개를 증정하는 이벤트고요. 총 2만 명한테 주는 거예요. 이벤트 기간은 10월 15일 화요일부터 28일 월요일 14일간 진행이 되고요. 이벤트 대상은 카카오맵 어플에서 스타벅스 매장 검색 혹은 지도 위에서 매장 아이콘을 선택하여 즐겨찾기에 추가 후 스타벅스 어플에서 이벤트 응모 완료한 스타벅스 리워드 회원입니다. 좀 길긴 한데요. 사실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한번 간단한 참여 방법 말씀해 드릴게요. 우선은 카카오맵 어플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카카오맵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그냥 스타벅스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스타벅스. 예, 검색하신 다음에 그냥 지도 위에 보이는 매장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돼요. 만약에 지도 위에 스타벅스 서울 웨이브 아트센터점이 보인다. 그러면 여기 즐겨찾기 미션 진행 중이 바로 뜨거든요. 이걸 그냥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스타벅스 매장 즐겨찾기 미션 진행 중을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그룹이 뜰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해당하는 그룹이 비공개밖에 없다면 공개 그룹을 하나 더 신설하셔서 그냥 거기에다가 즐겨찾기 넣으시면 되거든요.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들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타벅스 구의역점에다가 이 즐겨찾기를 넣어놨는데요. 즐겨찾기 항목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가 어딘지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네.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저는 처음에 비공개밖에 없었는데 공개 그룹을 하나 더 신설했어요. 스타벅스 2 보이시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그룹이 비공개밖에 없다면 새 그룹 추가를 누르세요. 맨 하단에 새 그룹 추가 보이시죠? 누르신 다음에 공개로 설정하시고 그룹명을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뭐로 해볼까요? 이벤트, 응모, 뭐 이런 식으로 적어볼게요. 뭐 설명 그냥 간단히 적으시면 됩니다. 간단히 적고 이렇게 해서 완료 하나 누르셔서 그룹 공개로 생성하시겠습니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저는 이미 이벤트 응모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일단 설명을 드리고요. 다시 이 스타벅스 이벤트 화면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공개 그룹에 이제 내가 즐겨찾기를 하면은 바로 이 카카오맵 어플에서 정말 이벤트 응모하기 쉽도록 팝업 창이 떠요. 스타벅스 이벤트 즐겨찾기 미션 완료하면서 이벤트 응모하기 팝업 창이 뜨거든요. 이걸 누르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걸 클릭하는 순간 바로 스타벅스 어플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 이벤트를 실행하시려면 카카오맵 어플과 스타벅스 어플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이 응모하기를 누르시면 스타벅스 어플로 링크 타고 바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때 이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그냥 편하게 이벤트 응모하기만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예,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카카오맵 어플로 들어가서 스타벅스를 검색한다. 그래서 매장 즐겨찾기 미션 진행 중 클릭해서 즐겨찾기 넣는다. 공개 폴더에 넣는다. 그러면 바로 이 팝업 창이 뜬다. 이 팝업 창 뜨는 거에 이벤트 응모하기 누른다. 그러면 또 다시 스타벅스 화면으로 자동 이동한다. 그때 이벤트 응모하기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진행하시면요. 2만 명이기 때문에 거의 다 당첨이 되실 것 같아요. 2만 명이면 좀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카페 아메리카노 이렇게 편안하게 한 잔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예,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 이벤트 링크 고정 댓글에 올려놓도록 할게요.